자, 아프리카 생방송 유튜브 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자, 테르미안 이제 오늘 마을 또 이벤트가 새로 나왔는데 이 테르미안 컨텐츠는 한 십 분이면 전부 다 이제 끝날, 끝낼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나 아직 뭐 이 영상을 보기 전에 테르미안 자체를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가서 미니게임이나 여러가지 이제 또 주사위 조각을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르미안 마을은 벨리아 마을로 가시면 여기 또 입구가 있거든요. 어, 작년에도 이랬는데 그대로네요. 자, 이렇게 벨리아 입구 쪽으로 가서 테르미안 마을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입장! 자, 제가 어제 이제 테르미안 주사위가 나온다고 해서 전 자사 이벤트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자사 이벤트가 아니고 조각을 이제 모으면서 진행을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자, 크리오의 빙수 먹기 일 회 성공! 여기 있습니다. 빙수 먹기 일 회. 어, 여기 있고요. 자, 빙수 먹기 같은 경우는 게임 시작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뚝, 뚝, 뚝. 어, 배드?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아, 아니 뭔데 이거? 이거 누르는 거 아니야, 님들? 천천히 누르라고? 아, 천천히 누르는 거구나. 어, 이런 식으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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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완성되고 누르는 거구나. 천천히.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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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Fever time. 아, 뭐야. 아, 아, 이런 식으로 누르면 되는 거구나. 피버 타임 때. 아, 아. <laughs> 이거 웃기네요. 미니게임. 아, 피버 타임. 오케이, 끝. 아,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일단 게임 규칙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쿠폰을 열네 개나 얻었죠? 열네 개나 얻었고요. 이거 미니게임입니다. 미니게임. 자, 팥빙수 만들기는 이제 작년에 나왔던 그 이벤트 그대로 나오겠죠? 게임 시작. 그러니까 팥빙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팥팥팥 이런 식으로 누르면 되고, 이제 이런 식으로 과일이랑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누르면 되고, 아, 잠깐만요. 어, 이렇게 또 이제 어, 반응 속도를 봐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끝. 팥빙수도 이거 그냥 그림 맞추면 됩니다. 그림 맞추면 되고요. 예. 어, 그림 맞추면 되고, 그리고 흑정령의 여름나기 이거 일주일에 한 번이었지 님들? 그치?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매일매일 하는 건 아니잖아. 아닌가? 매일매일 하는 거였나?
자, 게임 시작. 요거 같은 경우는 아, 아 잠깐만, 이거 다시. 야, 이거 백 미터네요. 몇 백 미터는 금방 하죠. 예. 아, 뭐 백 미터는 뭐 금방 하죠. 음. 음. 백 미터는 뭐. 저번에 오백이었는데 그거 진짜 짜증났거든? 어. 아! 백 미터 됐어. 끝. 야, 예, 제가 더 할 수 있는데 안 한 겁니다, 님들. 예, 더 할 수 있는데 안 한 거예요. 예, 백 미터 끝. 그리고 돌멩이 카드 맞추기 일 회 성공. 예. <clears throat> 자, 돌멩이 카드는 뭐 이것도 카드 맞추는 거라서 금방 하겠죠. 예, 게임 시작. 돌멩이 일, 이, 삼, 사. 요거는 뭐 쉽죠? 그냥 일, 이, 삼, 사. 어, 일, 이, 쉽죠? 아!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아! 다시 할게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야, 너 붕어된 것 같은데, 순간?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아, 이거는, <laughs> 아, 이거 오해십니다. 예. <laughs> 아, 예, 오해십니다. 아, 아, 자, 아, 예. <laughs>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오해십니다. 예. 아, 오해십니다. 예. <laughs> 끝났고요. 예, 끝. <clears throat> 아이, 뭔 소리야. 자, 조개 망치대까지. 예, 조개 망치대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 이틀아니. 일단 너무 한 번에 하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님들. 예. 어, 여기 또 맵을 또 바꿔서. 예. <laughs> 맵을 또 바꿔서. 자, 게임 시작. 뭐 이거는 뭐 그냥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뭐지? 아, 된 거네? 아, 뭐, 뭐 가운데 맞출 필요는 없잖아요, 그쵸? 음, 가운데 맞출 필요는 없잖아요. 정가운데 맞출라 했는데 안 되네. 자, 낚시가 일 회 성공. 낚시. 어, 자, 낚시. 낚시하러 갑시다.
낚시 쭉 가서 낚시 한번 하고 한번 끝인가? 그러면 이 조각을 얻었잖아요. 아, 요걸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구나. 음, 북정형 얼음상은 뭐 영지니까. 이거는 그냥 바로 주사위 조각으로 바꾸면 되겠네, 님들, 그치? 어, 주사위 조각으로 바꾸면, 바로 바꾸면 되겠죠? 요거는 낚시를 하면서 주사위 조각으로 싹 다 바꾸고 삼십구. 주간이잖아요? 아, 모용수님이랑 맞아. 예전에 낚시했었지. 끝. 모든 부위의 혼, 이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간으로 진행하는 이제, 어, 끝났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낚시를, 그리고 테르미안 낚시 축제가 있잖아. 그쵸? 요거를 이제 이렇게 낚시를 할 때마다 교환을 합니다. 그쵸? 이제 낚시를 계속 해야 돼요. 이렇게 낚시를 해서 이 물고기들을 얻는 겁니다. 더 해야 됩니다. 자, 한 번 할 때마다 이제 물고기들을 얻어서 요거를 다 <laughs> 바꿔야 돼요. 아, 그러면 여기 낚시 투자해야 되는 시간이 좀 아까울 것 같은데? 어, 그쵸, 님들. 하나, 둘, 셋, 네, 네 마리는 더 캐야겠네요. 그치? 그리고 밑에 또 다른 종류의 그 물고기들이 나오는데, 자, 요렇게 개복치. 자, 금방 한다고 합니다. 이게 낚시복을 입으면 또 금방 한대요, 님들. 더 금방 한대요, 낚시복을 입으면. 그치? 어, 더 금방 한다고 합니다. 아래는 모으면 위에 거 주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낚시를 이렇게 해서 나머지 이 교환 품목들을 다 바꾸고, 어, 붕어빵복 입으면 금방, 저는 지금 그 낚시복이 없거든요. 이 버서커는. 자, 해마 얻었고요. 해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또 바꾸시면 됩니다. 자, 두 마리만 더 바꾸면 끝나겠죠? 이제 금방 하네요. 예, 그렇게 함으로써 이 주사위 조각을 이렇게 얻고, 어, 우리가 자사로 얻는 주사위 조각이 아니고요. 이렇게 테르미안 오, 이제 이벤트를 통해서 얻는 주사위 조각이기 때문에 보시고 잘 보셔가지고 주사위를 모으셔서 이렇게 완주를 하시면 균돌 이백 개를 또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파편 삼백 개, 그 다음에 실타래 열 개, 정수항, 아야 이거 일부러 나, 낮은 것만 나오냐? 세 개, 토템 이백 개. 아, 이건, 아, 이거 주간인 것 같아요. 그, 주간, 주간. 여기 보시면 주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낚시하는 거 주간입니다. 매일매일 하면 또 귀찮지 너무. 그치? 주간이래요. 자, 이렇게 해서 완주에서 홍결 이백 개. 야, 완주할 때보다, 오! 설마 잠깐만.
오, 설마. 야, 이씨, 완주할 때보다 균돌 이백 개 개싸배단데? 이거 backdoor 나오면 개이득이네. 오. 오, 개이득이네. 개꿀이다. 근데 이게 한정적이라는 거. 자사로 얻는 게 아니라 한정적이어서. 오, 여신이다. 제발, 이 나와라, 뚝딱. 이, 이, 오, 나이스 개꿀. 어, 진짜 개꿀입니다. 좋아. 오, backdoor 개꿀입니다. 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렇게 모으고. Backdoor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해마. 해마 또 나왔으니까 이거는 또 가지고 있어야겠죠. 이건 다음, 해마 가지고 있는 건 다음 주에 쓰면 되겠네, 바로. 그러니까 이거를 미리 또 해놓으면 다음 주까지 물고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다음 주에 바로 해도 되겠다. 그치? 어. 그렇기 때문에 낚시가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게 아닙니다. 예. 좋아, 주사위 한 번 더. 이게 주사위 하나하나가 소중합니다. 소중해요. 주사위 하나하나가 소중한 겁니다. 육. 좋아요. 나이스. 사 나와라! 사! 아. 자, 문어. 문어도 이렇게 얻었고, 주사위 조각 얻어서. 자, 일단 삼 나오면 개 싸비득입니다. 삼! 삼! 아. 자, 이렇게 토벌 천 개. 음. 자, 해마. 자, 그래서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정말 좋은 이벤트이기 때문에 테르미안 이제 마을에서 다들 미니게임 하시고 이렇게 주사위 조각 얻으셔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